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가진 경쟁력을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경쟁에서 이겨야만 살아남는 것이 생존 방법이라고 알지만 사실은 다른 사람과 경쟁하지 않아도 나만의 경쟁력을 찾는 것이 진정한 생존 방법이에요. 학창시절에 더 높은 점수를 위해 잘 못하는 과목에 시간을 들여 공부하잖아요. 그렇게 모든 과목을 자신이 원하는 비슷한 수준으로 맞추는 것, 그것부터가 문제의 시작이에요. 단 한 과목이라도 자신이 즐기며 해낸다면 그것이 다른 과목에 대한 도전 정신을 만든다는 걸 우린 잘 몰랐던 거죠. 그 무엇보다도 자신이 조금의 노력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나만이 가진 경쟁력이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